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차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이 아니고 그 제가 생각하는 되게 가성비가 좋은 차가 뭔가 여러분들께서 전혀 염두에 두시지 않았던 차인데 딜러들은 알고 있어요. 뭐 일부 딜러들은 아니다, 맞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제 생각으로서 아, 이 차는 진짜 중고차로서 너무 매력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차종을 설명해드리고 왜 그 차종이 매력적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오로지 제 생각이고요, 뭔가 정해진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중고차 업을 한 십 년 넘게 이천십이 년 이월부터 이렇게 해오면서 어, 이 차량은 진짜 좀 괜찮다, 가성비가 좀 좋다 라고 생각했던 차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 이제 앞에 오토드림이라고 적혀있는 넘버, 이 넘버라고 하더라도 다는 아니고 왼쪽 위에 간석이라고 오토드림이라고 되어 있는 앞 넘버 차량과 여기 앞에 카엔유라고 돼 있으면서 여기 왼쪽 위에 간석이라고 돼 있는 차, 그리고 이렇게 주안자동차 매매단지라고 돼 있는 차 있지 않습니까? 이 차량은 오월까지만 십만 원만 받는 걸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바로 구매를 하시는 건 아니고 제가 카카오톡으로 동영상을 풀에이치디에 육십 프레임 화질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제 생각에 어, 고객님 제가 실물을 봤는데 이렇게 봤어요 하고서 카카오톡으로 받아보시는 거죠. 영상을 어, 짤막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받아놓은 게 있어요. 이렇게 모아놨단 말이죠.
일이공구 일오팔팔 차량 어, 더 뉴 아반떼 에이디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한 바퀴 어, 돌려가면서 찍어드리고 전체적인 느낌을 우선은 한번 보여드리고 디테일한 모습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요렇게도 한 바퀴 찍어 드리고요. 사진이 아니고 이렇게 동영상으로 이런 식으로 선명한 화질로 찍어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항상 찍는 폼이 있는데
자, 이제 엔진 소리를 들어볼 텐데
이렇게 해갖고 엔진 소리도 들려드리고 사고 부위
여기 실리콘은 마감이 깔끔해요.
뭐 이런 것도 실물을
요거를 봐야 됩니다. 요 끄트머리가 꼬부라져 있으면 인사이드 패널이 나간 건데
뭐 이런 거 보여드리고 하부까지
누유가 있는지 보고요. 스티어링 기어 한번 보고 각종 end, arm 뭐 그런 거 이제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젖어 있는 부분이 있는가. 물론 이제 광택질에서 광택한 지 얼마
이런 식으로 제가 하부도 찍어드리고 전체적으로 뭐 실내도 찍어드리고
에서 본 실내 느낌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뒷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쪽 콘솔부터 열었을 때
이렇게 제가 디테일하게 해서 찍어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 배경을 갖고 있는 이 의도가 뭐냐 라고 이제 궁금해 하실 수도 있어요. 어?
왜 여기 있는 차만 십만 원을 받지? 왜냐면은 매매단지 규모 자체가 작습니다. 이제는 과거에는 중간 규모라고 했던 이 매매단지들의 규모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철골 구조로 돼 있고, 이 매매단지들이 조금 이제 노후화가 되면서 알선 딜러들이 잘 안 찾아오는 듯한 경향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저조차도 여기 매매단지에 있는 차들을 그렇게 많이 빼는 편이 아니거든요. 일부러 안 뺀다라기보다는 손님분들께서 고르시는 차들이 잘 안 가게 돼요. 그래서 활성화를 개인적으로 아주 미약하지만 해보고자 십만 원만 받고 모든 차량들, 이 오토드림 갖고 있고 아까 주안, 그 다음에 간섭 이렇게 돼 있는 차량들은 앞으로 오월까지 십만 원만 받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뭐 마음에 드는 차가 없다라고 하면은 수수료를, 원래 수수료를 주더라도 어떻게 해요? 다른 단지 걸로 봐야죠. 그렇게 해서 조금 메리트를 드릴 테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면, 너무 이쪽만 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 좀 메리트를 드리는 거니까 어떤 건지 아시겠죠? 그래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좋다라는 건 아닌데 가성비가 다른 차에 비해서 좋은 차는 어떤 차일까요? 라고 말씀드리자면은 풀 체인지보다는, 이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 유튜브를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들은요 정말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케이 쓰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 케이 쓰리는 아세요. 이렇게 생긴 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긴 케이 쓰리는 아시는데 길거리에서 보긴 봤어요. 근데 검색을 할 때 더 뉴 케이 쓰리라고 검색을 하시는 분은 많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거나 찍어서 이렇게 생긴 거예요. 뒷모양은 이건데 좀 라이트가 켜져 있는 거를 좀 봤으면 좋겠다. 등급 낮은 거라고 하더라도 등급 낮은 거긴 해요. 등급이 좀 높으면은 네온 사인처럼 이렇게 이렇게 화살표 모양 안쪽으로 향하는 화살표 모양으로 네온 사인처럼 나옵니다. 생긴 거 비슷하죠? 첫 번째 케이 쓰리랑 페이스리프트 됐기 때문입니다. 근데 금액을 보십시오. 이게 프레스티지, 프레스티지인데 구만 삼천인데 지금 천이 안 넘고 구백도 안 넘어요. 그리고 휠도 투톤입니다. 검정색, 은색 투톤입니다. 많이 달라진 것도 없긴 해요. 근데 연식이 좋다. 그리고 금액이 엄청나게 차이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All New 케이 쓰리 보면은 갑자기 확 뜁니다. 그래서 그냥 케이 쓰리는 이제 식상하고, 왜냐면 차가 시중에 많으니까. 그리고 디자인적인 측면을 달라진 점을 한번 보자면 뒤에만 봐볼게요. 놓칠 수 있는 뒤에 여기 디퓨저가 있잖아요. 검정색. 그냥 케이 쓰리도 있긴 있어요. 아무거나 찍어서 예, 있긴 있습니다. 요거는 네온 사인처럼 되는 브레이크 등이 이제 돼 있는 건데, 요거는 알루미늄 휠, 요 앞에 이 호랑이 코 이 디자인이 좀 식상해졌단 말이에요. 너무 흔하고 해서 눈에 익어서 아 저거는 옛날 차야 라는 게 이제 느껴지죠. 근데 더 뉴 케이 쓰리는 좀 다르다라는 거예요. 물론 디자인에 대한 호불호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많이 다르진 않잖아요. 근데 연식이 좋다 이거예요. 그냥 케이 쓰리 같은 경우는 이천십이 년에서 십오 년 사이에 나왔는데 더 뉴 케이 쓰리는 십오 년부터 십팔 년 사이에 나왔는데 금액을 쭉 보면은 평균 금액을 한번 볼까요? 구백 선도 있고 천 초반선도 있고 오백 선, 이거는 무사고 체크가 안 돼 있으니까, 이거는 이것도 무사고 체크가 안 돼 있으니까 이렇긴 해요. 평균적인 선을 보면은 구백에서 천 초 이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천만 원 전후 이렇게 봤을 때 천을 좀 넘기든 아니든 거기에 대한 미묘한 차이가 있을 수가 있긴 있는데, 여하튼 이런 게 가성비가 있어 보인다는 거죠. 근데 All New 케이 쓰리를 만약에 보잖아요. 이 바로 위에 거 딱 보면 우와, 딱 봐도 요즘 느낌 나죠? 이게 도무지 준준형이라고 볼 수 없는 디자인. 근데 금액 보십시오. 천오백오십이지 않습니까? 키로수 구만 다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차가 뭐 휠도 이쁘긴 합니다만 오백 더 주고 키로수 똑같은 차를 아무리 디자인이 달라졌다고 하더라도 디자인만 너무 이쁘긴 한데 포기를 하면 오백을 아낄 수가 있다. 삼분의 이 가격으로 더 뉴 케이 쓰리를 살 수가 있다는 거죠. 높은 등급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화살표 안쪽으로 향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십이 년식이 아니라 십육 년. 근데 불과 이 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요거는 이제 비싼 거 여기 면발광 램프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 아까 보셨잖아요. 구백에서 천백 사이면은 적당하다. 그리고 등급을 좀 낮춰서 볼까요? 트렌디 프레스티지가 일반적으로 가성비를 느끼실 거고, 키로수는 한 십만까지만 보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오십일 대가 나오는데 흰색만 봐볼까요? 많은 분들께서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분들이 흰색을 찾으실 테니, 이렇게 해서 요거 뭐 삼만, 요거는 천이백팔십이잖아요. 면발광은 아니긴 합니다. 뭐 가성비 있는 거 천백, 이거 금액 순서니까 천백 거꾸로입니다. 다시 원상복귀 시키면 한 이 정도 안에서 뭐 트렌디 스타일 뭐 이런 걸로 해서 면발광이면 좋겠지만 아니어도 뭐 상관없다 라고 하면은 휠은 투톤 들어가고 핸들 열선도 들어가고 크루즈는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있고 구만 삼천 킬로미터. 자, 이거라고 칠게요. 이거는 아까 봤던 거랑 똑같은 All New 케이 쓰리인데 등급이 낮다 보니까 뒤에 전구 타입입니다. 이거는 삼만 이천 킬로미터. 비슷한 거라 봐야 되는데 스탠다드라고 되어 있는데 비슷한 구만입니다. 계기판을 봐야 됩니다. 구만 구천이죠. 요것만 보시면 안 돼요. 뭐 이게 내비게이션 뭐 기능은 똑같습니다. 그냥 생긴 게 이렇게 분리형 같이 생겨갖고 다른 것 뿐이지 뭐 옵션이 딱히 뭐 프로토 에어컨인 것도 아니고 뭐 엄청 좋지도 않아요. 열선 있는 거. 근데 아까 거를 보게 되면은 뭐 똑같습니다. 키로수 구만 킬로미터대 정품 내비게이션 있고 금액은 구백칠십. 이런 게 가성비죠. 그렇죠? 그러니까 난 디자인이 무조건 All New 케이 쓰리여야 돼 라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굳이 이 깡통휠 요걸로 갈 필요가 있냐라는 거죠. 금액 차이가 삼백이나 차이가 나는데. 자, 이거는 케이 쓰리였고요. 그 다음에 케이 파이브는 이 세대가 매력 있을까? 케이 파이브는 천만 원 초를 보면은 보기가 있어 보이는데 다 뭔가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천칠백, 팔백부터 시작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크게 느껴지는 가성비의 차는 소나타 뉴라이즈죠. 요거는 지금 십만 킬로 언더라고 하더라도 지금 천오백 밑으로 이 스마트 뭐 이런 쪽을 살만한 차가 있어요. 뭐 이런 거 지금 흰색만 봐서 그렇지 새소리가 들리네요. 바로 옆에 초등학교가 있어갖고. 자, 소나타 뉴라이즈입니다. 엘에프 소나타 바로 다음 거죠. 근데 여기 안에 색깔을 빼니까, 흰색을 빼니까 고를 차가 많아졌는데 무사고를 찍고 봐도 여기 천오백 밑으로 많아요. 근데 엘에프를 찍잖아요. 엘에프 소나타는 너무 인기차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소나타 뉴라이즈를 찍기보다는 엘에프 소나타는 이름을 많이 들었으니까 아, 엘에프 정도 사야 되겠다 라고 해서 천 밑으로 이렇게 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보려고 해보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 저 뭐 별거 없어요. 십만 킬로 언더로 찍었고 휘발유 무사고 이렇게 했는데, 자, 여기 지금 수도권에 네 대밖에 안 나와요. 수도권이라고 따지면은 여기 안에 요 안에 있는 차들입니다 주로. 그럼 바로 천이에요. 근데 조금만 더 주잖아요. 조금만 더 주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한 천삼백 전후 천사백 이 정도로 차가 나와요. 탈만한 게. 물론 이제 무사고급 이런 거를 만약에 보게 되면은 무사고이지 않을 때가 많은데, 뒤 휀다 유사고긴 유사고입니다. 그리고 밑으로 빠져있는 건 없긴 한데, 그래서 잘 고르면은 진짜 무사고 차들이 있어요. 렌트 이력 있어도 관계는 없습니다. 타시는데 막상 녹화를 하려고 하니까 예민해져서 그런 건지 몰라도 좀 소리가 좀 많이 나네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편집을 해야 되겠지만 이런 차들. 그리고 아반떼도 말이죠. 아반떼 엠디는 아세요? 뒤에 디퓨저 없습니다. 통짜 범퍼예요. 이런 거는 오백에서 칠백 사이가 적당한데 아반떼 에이디를 천 밑으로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유튜브가 이제 시세를, 여러분들 시세를 좀 배려놓은 겁니다. 근데 막상 보면은 있어 보여요. 이렇게 쭈루루루 있어 보입니다. 그래갖고 예를 들어서 스마트 이런 거를 찍어갖고요, 봐요. 그래갖고 기아봉 주변에 열선 있고, 그 다음에 휠은 작은 거 있고, 이렇게 어, 관계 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 렌트 이력 있고, 그 다음에 교환 조금 있고, 쭉쭉쭉 리콜 확인료 뭐 이거는 뭐 상관없어요. 안 돼 있으면 하면 되는 거고, 돼 있으면 좋은 거고, 후드, 본넷, 운전석 쪽 프론트 휀다, 미세판금, 부분 도장 뭐 이런 게 또 있어서 그렇게 뭐 속 시원하게 끌리진 않는데 많은 분들이 성능 기록부를 안 보십니다. 그래서 좀 고르고 뭐 하다 보면은 뭐 밸류 플러스가 또 인기다, 뭐 밸류 플러스 뭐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니까 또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은 휠이 이쁘니까요. 휠이 이뻐지니까. 이 휠이니까 투톤. 그렇게 되면은 보통은 보세요, 천이 넘어갑니다. 근데 스타일 스마트를 보자니 좀 밋밋한 것 같고, 스마트 이런 것도 나오긴 하는데 좀 뭐 하다 보면은 이 페이지 금방 넘어갑니다. 스마트 뭐 이런 거 육만 이런 게 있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요 싸제 내비게이션이 안 좋은 게 뭐냐, 여기 테두리가 보이면은 되게 없어 보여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요거랑 이거 오디오가 쓰기가 불편해요. 직관적이지가 않아서 뭐 터치하고 뭐하고 이제 연결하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과 호환이, 요거 볼륨 조절하는 거 호환이 안 될 때도 있어요. 게다가 또 키도 보신 바와 같이 돌리는 키입니다. 밸류 플러스는 스마트 키가 있죠. 요즘에 스마트 키는 있어야 된다, 블랙박스 정도는 있었으면 좋겠다, 내비게이션은 상관없는데 후방 카메라는 있었으면 좋겠다, 이러신 분들이 계시죠. 그래서 이 중간에 있는 더 뉴 아반떼 이런 게 보면은 육백 선부터 있는데, 제가 추천해드리는 금액대는 오백에서 칠백은 그냥 순수한 아반떼 엠디예요. 그리고 그 다음 거인 더 뉴 아반떼는 적정선이 팔, 구백, 천까지 이렇게 보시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에요. 생긴 거는 아반떼 엠디랑 똑같습니다. 근데 안개등 쪽이 부메랑 모양으로 틀려요. 그냥 엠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마름모꼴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부메랑 모양이잖아요. 그리고 휠 디자인도 조금 다른 게 있습니다. 뭐 상단 내비를 사시라는 건 아닌데 연식 자체가 틀리잖아요. 더 뉴 아반떼는 십삼에서 십오고 아반떼 엠디는 이천십 년에서 십삼 년까지니까 연식이 더 좋죠. 그래서 더 미래지향적으로 봤을 때 아반떼 에이디를 사면은 주변에서 말을 안 들어요. 왜냐면은 어, 아반떼 에이디 샀구나. 지금 그 차를, 중고차를 구매해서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차 샀네? 라고 이제 누군가 옆에서 얘기를 들을 게 겁이 난단 말이죠. 근데 더 뉴 아반떼를 사면은 돈 좀 더 보태서 아반떼 에이디 사지, 이런 분들이 꼭 있을 수가 있긴 있어요. 근데 똑똑하게 생각을 해보면 여기 디퓨저가 또 엠디는 안 들어갔었는데 검정색이 들어가고 좀 더 여기에도 차분해졌어요. 거의 똑같긴 한데 정품 내비게이션 있는 차가 팔만 천 킬로미터가 칠백칠십, 물론 깎이기 전 금액입니다. 여기서 금액은 깎여요. 성능 기록 보면은 봐보세요. 뭐 심한 것도 없잖아요. 뭐 미세누유 하나 있어도 이거 잡는데 뭐 십만 원 전후 들어가고 사이드실 패널 들어가고 뭐 이렇게 한데 뭐 이거는 큰 게 아닙니다. 뭐 팔백 선 보더라도 키로수 보세요. 십만 넘어가는 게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동의를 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고 안 계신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제일 눈에 띄는 게 요거고, 그 다음에 대형차에서는 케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케이 나인은 알아요. 많은 분들께서. 요 디자인은 등, 어, 연식이 높아야 요 그릴이 들어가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고 하는데 십이 년 거 볼까요? 십이 년 거 일반적인 그릴이 요거예요. 요 디자인은 아시는 분들이 좀 계실 거예요. 물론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근데 요게 이천육십, 이거는 이제 사만 킬로미터라서 어, 물론 깨끗하고 좋겠지만 휠 스크래치 조금 보이고 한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십이에서 십사는 그건 좀 오래되지. 제 친구한테 항상 재미로 물어본단 말이에요. 요즘 생각들이 어떤지, 직장인들 생각이 어떤지. 더 뉴 케이 쓰리는 길거리 지나가다가 오, 저 차 뭐지? 라고는 생각을 하실 텐데 더 뉴 케이 나인이라고는 모르실 거예요. 브레이크 등이 확연하게 나와 있는 차가 없네요. 광택집에서 찍어주면은 어, 여기 있다. 딜러 본인이 찍거나 아니면은 광택집이 좀 센스가 있거나 하면은 이렇게 찍어줍니다. 더 눈에 띄잖아요. 여하튼 이런 디자인입니다. 가끔 보셨을 거예요. 근데 차가 많진 않은데 요게 디자인이 육만 킬로미터기도 하고 그리고 또 연식이 좋아요. 그냥 케이 나인보다는 십사에서 십팔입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더 케이 나인 보시고 싶어 하시겠지만 얼마 전에 제가 시세에 대한 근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더 케이 나인의 요 케이 나인의 이제 시세를 알려드렸는데 보세요. 지금 다 삼천 전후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가격순이긴 하지만. 근데 더 뉴 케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잘 모르다 보니까 시세가 이천 전후예요. 뭐 키로수 빼고 보면은 대수는 스물아홉 대 이렇게 있는데 아시는 분들은 구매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요, 풀 체인지된 많이 아는 차보다 그 바로 다음 거 페이스리프트 된 일 점 오 세대 내지는 뭐 이 점 오 세대, 그러니까 점 오 세대가 좋다. 점 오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는 All New 카니발이 가성비는 좋아 보여요. 요거는 더 뉴 카니발은 좀 비싼 느낌이거든요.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순서를 보게 되면 시세가 이제 여기에서 눈대중으로 보면 평균이 나오는데 이천오백도 보이고 삼천 중반선도 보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삼천 전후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데 All New 카니발은 천오백에서 이천오백 사이, 이천 전후 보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에요. 천오백짜리도 있긴 있어요. 가솔린도 있고. 요거는 해당이 안 되지만 해당되는 차들을 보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모닝도 말이죠. 모닝, All New 모닝 그 한 사백만 원 선, 뭐 삼백만 원 선 이렇게 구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이게 평균으로 보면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십만 킬로, 뭐 삼백 선이면은 뭐 빨간색의 등급 낮은 거 이런 게 있어요. 사진 있는 것만 봐볼까? 뭐 삼백 선도 보이긴 하는데 그 경차 같은 경우에는 원가 절감된 부품이 많이 사용된 차로서 키로수가 어느 정도는 좀 십만 언더로, 적어도 막 한 칠만 언더로 보시는 거를 오래 타시기에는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뭐 이렇게 보고 좀 옵션 뭐 체크해갖고 뭐 트렌드 뭐 또 거의 럭셔리인데 보다 보면 뭐 필요한 옵션들 보면은 게다가 또 흰색 베이지예요, 웬만하면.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다 뭐 육백 가까이 되고 하잖아요. 여기서 우리는 All New 모닝만 봅니다. 연식이 낮잖아요. 연식이 거의 오 년 동안 나왔어요.
근데 더 뉴 모닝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한번 볼까요? 금액 차이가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차이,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까? 이 현상이 왜 벌어져 있냐? All New 모닝은 알겠는데 더 뉴 모닝은 모른다라는 거예요. 생긴 거는 똑같이 생겼는데 더 뉴 모닝 검색을 좀 덜하지 않나, 이렇게 생겼어요. 뭐 안개등 조금 다르고 거의 똑같은데요. 그러니까 All New 모닝 볼 바에는 돈 조금 더 줘서 연식 더 좋은 더 뉴 모닝을 사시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단점은 있어요. 핸들 열선 있는 차가 물론 있겠지만 없는 차가 All New 모닝에 비해서 많아요. 그런 단점은 있는데 연식으로 따졌을 때 더 최신적으로 오래 탈 거를 생각하면은 물론 제이에이도 All New 모닝 제이에이도 볼 수가 있겠는데 평균을 보십시오. 구백에 거의 뭐 천에 가깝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더 뉴 모닝이 이런 애매한 차들이 오히려 가성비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쏘렌토 R은 좀 오래된 구 년이라는 것 단위 자체가 앞자리가 이천십 년 전부터 나왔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뉴 쏘렌토 R 정도 보면은 키로수가 일반적으로 많죠. 게다가 다 디젤이죠. 이렇게 해서 보면은 금액들이 요래요 요래 한 구백, 천 이래요. 근데 쏘렌토 R을 보면은 물론 싼 것도 있겠지만 좀 장기적으로 타기에는 좀 애매하지 않을까. 왜냐면 이천십이 년 기준으로 유로 오, 유로 육 이런 디피에프 이런 개념들이 쏘렌토 R 같은 경우에는 촉매 방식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미래지향적으로 좀 좋지 않을 수가 있는데 매연 뭐 수도권 돌아다니냐 안 돌아다니냐 그 기준점의 그 이상으로 좋은 쪽으로 속해 있는 게 뉴 쏘렌토 R이 아닐까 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뭐 예외적으로 산타페 더 프라임은 좀 인기가 있었던 걸로 제가 알, 알고 있습니다. 산타페 디엠이랑 면발광이냐 아니면 전구 타입이냐. 산타페 디엠 같은 경우에는 뒤에 뭐 브레이크 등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더 프라임은 이제 육, 칠 년? 오, 육, 칠 년 정도밖에 안 되기도 했고 뒤에 브레이크 등을 봤을 때 이렇게 면발광이 또 들어가서 뭐 생긴 거는 다 똑같고 한데 여기 데이라이트 등, 주간 등 뭐 들어가고 뭐 생긴 거 거의 똑같은데 내가 또 금액들을 쭉 보면 평균적으로 천오백 전후 느낌 아닙니까? 그러니까 풀 체인지만 보지 마시고 페이스리프트도 보셔라 라는 거예요. All New 투싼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인기 있는 차고 십팔 년 후반식인가부터 이제 그릴이 좀 달라지고 뒤에 브레이크 등도 달라지고 게다가 또 되게 신기한 게 같은 차인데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좀 달라요. 분리형 같이 생겼어요. 근데 십칠 년 이하 걸로 보게 되면은 내비게이션이 매립형이죠. 내비게이션이 없는 건데 이런 식으로 매립형이죠. 이런 식으로 분리형 같이 생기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All New 투싼 같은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비싼 차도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인기 있는 모델이지 않습니까? 그렇고 뭐 더 뉴 아이서티는 뭐 거의 똑같아요. 이거 그냥 뉴 아이서티랑 거의 뭐 그릴 다르고 뭐 브레이크 등 이런 것도 뭐 많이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근데 금액들을 보면은 메리트 있는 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냥 뉴 아이서티 같은 경우에는 적정선이 육, 칠, 팔, 구백, 그리고 더 뉴 아이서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대수는 많이 없습니다. 경유만 봐서 그렇지 휘발유 보면은 대수는 더 없긴 한데 이런 게 해자일 수도 있어요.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에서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지팔십은 가격이 좀 세죠. 이런 거는 오히려 풀 체인지 된 이 차량이 가성비는 더 있어 보일 수는 있습니다. 예외는 있지만 인기 있는 아반떼 종류, 소나타 종류 이런 쪽으로 봤을 때 풀 체인지랑 이제 페이스리프트도 한번 어, 나는 디자인은 상관없는데 연식은 좀 더 좋았으면 좋겠는데 가격 차이는 많이 안 나네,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걸 봤을 때 풀 체인지보다 페이스리프트가 좀 좋아 보일 때가 되게 많았습니다. 티볼리 아머 이런 거, 티볼리 볼 바에 대충 이천십육 년부터 나온 느낌인 티볼리를 볼 바에는 티볼리 아머를 보면은 금액 차이가 엄청나게 차이는 안 나고 한 삼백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이삼백 정도. 그리고 베리뉴 티볼리는 이것도 똑같이 생겼는데 뭐 많이 달라졌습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휠 달라졌고 그 다음에 여기 면발광이 라인이 하나가 더 들어갔어요. 그래서 요거는 금액 차이가 이상하게 좀 많이 나긴 합니다. 왜냐면 연식이 얼마 안 됐으니까, 한 삼 년 뭐 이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근데 디자인이 좀 이제 질릴만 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격이 싼 순서로 보면은 천오백 전후 좀만 더 주면은 등급 좀 낮은 것도 가능은 하다. 티볼리가 보통은 이제 등급 옵션빨로 본다라기보다는 그냥 현대기아는 싫고 여기 좀 달라지긴 했습니다. 많이 하신 분들이 타시지 않을까라는 건데, 그냥 오래 탈 거 생각하면 한 십 년 이상 탈 거 생각하시면은, 근데 요즘 트렌드가 점점 이제 교환 주기가 옛날에는 폐차할 때까지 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 반면에 요즘에는 거의 뭐 십 년이 넘어가면은 그 구형차 취급을 좀 받는 좀 유행에 아니셨던 분들도 좀 민감해지신 부분도 좀 없잖아 있지 않나. 이 면발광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요게 뭐 이 이상한 디테일 이거 하나 때문에 좀 요즘차 같은 느낌도 나기도 해 보이고, 그 다음에 실내 디자인도 그렇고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속된 말로 우려먹기라고 하기도 하는데 쉐보레랑 쌍용이 좀 그런 얘기가 좀 많긴 한데, 토레스도 있죠. 뭐 토레스 이런 차도 있지 않습니까? 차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들의 좀 모습들, 그 메리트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봤고요. 이런 쪽으로도 한번 추천드리겠다. 아반떼, 특히 인기 있는 차일수록 페이스리프트와 풀 체인지에 대한 간극이 가깝게 있지 않나. 그러니까 다음 풀 체인지, 그러니까 아예 바뀔 때는 좀 시세가 잘 안 떨어지는 특징이 있는데, 풀 체인지 되고 그 중간 거 있지 않습니까? 점 오 세대 같은 경우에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많이 보이기도 하더라 라는 거를 틈틈이 안내는 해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이 주제로만 한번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아마 밑에 댓글에 제가 어떤 차가 좀 메리트 있어 보여요 라는 거를 좀 안내해 드릴 수 또 있는 시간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고요. 오늘 이 내용이 유익하셨다고 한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